안녕하세요. 콴입니다. 음, 지금은 어, 새벽 두 시 이십사 분이고요. 제가 이게 누워서 곰곰이 생각하다가 사실 할 게 없으면 잠을 자는 게 맞거든요. 잠을 자는 게 맞는데 음, 이제 어쨌든 또 회사 그 콤부차 양조장 그만두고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이제 제가 카페에서 일을 하게 됐어요. 어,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 양평 근처에서는 이제 일할 만한 게 좀 정해져 있어가지고 서비스업이나 뭐 리조트, 뭐 공장, 뭐 음식점, 카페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서 그 중에 이제 카페가 가장 뭐 괜찮아 보여서 이제 카페에서 일을 하기로 이제 월요일날 마음 먹었고, 그래서 주말에 토요일, 일요일을 좀 재밌게 놀아보려는데 아차차, 어차피 이제 뭐 하는 거라고는 이제 집에서 게임하고 이런 건데 이제 뭐 친구들 다 바빠가지고 아, 뭐 시간 내려면 낼 수는 있는데 친구들이 이제 다 바빠서 음, 뭐 만나기가 사실상 불가능해졌어요. 각자 한 명은 우리 다 이제 가, 서울 강동구 거기에서 이제 고등학교 나와가지고 다 거기 살았었는데 이제 저는 양평 왔고 친구들 뭐 두 명은 이제 이과라서 경기도 또 약간 뭐 외곽에 있는 그런 그 뭐라 하죠? 뭐 제약사나 이런 공장들 갔고 저, 저 양평에 있고 한 명은 이제 왕십리 살고 또 한 명은 이제 경기도 미사 살고 거의 하남 살고 이래가지고 완전히 뿔뿔이 흩어졌어요. 그래서 게임을 이제 제가 최근 들어서 원래도 엄청 했습니다. 원래 제 인생에서도 이제 게임 엄청 했는데 이제 게임이 점점 재미가 없어져요. 이게 사람에게 가장 큰 자극은 사람이라고, 사람을 이게 안 만나고 집에서 이제 놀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, 결국에. 뭐 알고는 있었는데 막 나중에 결혼하고 삼십 대 넘어가고 하면은 이제 게임 재미없어진다고 하잖아요. 근데 저는 벌써 재미없어집니다. 이게 aging curve, 그 게임 실력뿐만 아니라 이제 제가 주로 하는 게임이 롤이고 지금 요즘에 하는 건 던파인데 던파나 롤이 이게 엄청나게 이미 많이 해가지고 역치가 완전 팍 떨어져 버렸어요. 그냥 도파민도 안 나와 이제는. 뭐 삼억제기 뭐 역전하고 그 다음에 태초무기 이제 던파에서 태초무기 그럴 때 뭐 도파민 나오는데 이제는 뭐 게임이 뭐 하면 할수록 뭐 재미를 얻을 수 있는 그 보상은 적고 이미 뭐 겁나 해버려가지고 뇌 회로가 다 탔나 봐요. 도파민 완전 절여졌어. 뇌 회로가 다 타버렸고 거의 그냥 그 마약 중독자 맹기로. 그래서 게임이 이제 재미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아, 이게 벌써 이게 게임이 재미없고 그러면 뭐 해야 되나, 뭐 벌써부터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언젠가 또 재밌는 일이 생기겠죠. 뭐 살다 보면은. 그리고 뭐 그냥 살고 뭐 사람들 일하고 뭐 그게 뭐 인생이 아닐까 싶어요. 뭐 크게 이제 뭐 도파민 팍 터지는 일이 있어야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냥 뭐 소소하게 뭐 <laughs> 아니 이렇게 말하면 웃긴데 그냥 소소하게 게임하면서 도파민 좀 덜 나와도 이게 어딥니까? 지금 이렇게 그냥 뭐 게임 여가 시간에 게임 할 수 있고 걱정 없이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그게 좀 행운이죠 뭐. 그래가지고 갑자기 그냥 이게 누워서도 핸드폰 막 이렇게 뒤적뒤적 거리는데 유튜브 이미 다 봤어요. 그냥 뭐 거의 밈의 고수가 돼버렸고 제가 모르는 밈 거의 없을 정도고 친구들 중에서 유튜브를 저만큼 많이 보는 사람 없고 내가 봤을 때 핸드폰 이거 뭐 스크린 타임이 한 다섯 시간은 될 것 같아요, 하루에. 그래서 이제 뭐 개백수 생활이 이제 좀 끝이 나기도 하고 이제 주말에 뭐 한 이제 또 이 주 쉬었음, 한 달 한 달밖에 일 안 했음, 그리고 이 주 쉬었음, 그리고 이제 월요일부터 다시 일감 이게 되는데 그러네요. 이게 뭐 개백수 생활 뭐 끝나서 뭐 좋기는 한데 제가 이게 해보니까 한 달 이제 일했잖아요. 한 달 일하면은 한 일주일 정도 쉬면은 이제 그 완전 쉬어가지고 도파민이 그냥 팍 터지는, 아, 어, 회사 안 간다. 아, 행복해. 이게 일주일밖에 안 가요. 일주일 뒤에는 아유, 뭐 사팔 이거 뭐 놀고 싶어도 이거 놀 친구들도 없고 그냥 뭐 게임이나 하고 하루 종일 뭐 도파민 하나도 안 터지고 뭐 한데 이게 할 필요가 있나. 뭐 이런 현타가 오게 된답니다, 결국에. 그래서 뭐 여러분들은 그 사람 가장 좋은 그 큰 자극은 자, 사람이라고 좋은 사람 만나고 이제 사람들 만나서 좀 재미나게 사셨으면 좋겠네요. 저는 뭐 일단은 일 년 동안은 그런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그 세계여행 돈을 모으기 위해서 이게 뭐 옳은 전략은 아니겠죠. 제가 뭐 좀 멍청해가지고 그런 건데 일단 뭐 친구들 안 만, 뭐 친구들 그냥 가끔 만나고, 왜냐하면은 일주일에 친구들 집 가까웠을 때는 그냥 뭐 오 일씩 만났어요. 매일 만나가지고 뭐 피씨방 가서 게임하고 뭐 그냥 뭐 카페 가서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음식 먹고 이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막 그냥 만나도 한 만 원씩은 썼고 그 다음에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러 가면 오, 육만 원씩 쓰니까 뭐 그 돈이 엄청 났죠. 그래가지고 이제 좀 그 돈을 아껴가지고 당분간 일 년간은 뭐 히키코모리 맨키로 이제 살아버려서 돈을 완전 좀 저축을 많이 해가지고 이게 또 세계여행 가고, 이게 세계여행이 이게 마음 한켠에 이제 가고 싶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뭔 일을 해도 항상 아, 세계여행 가고 싶다, 해외여행 가고 싶다, 일 그만두고 그만두고 싶다, 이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예, 이번에 이 악물고 세계여행 한번 갔다 오고 내 세계여행 재밌는지 재미없는지 한번 판단을 한 다음에 이제 뭐 저 일상생활 제대로 이제 해야 되지 않을까, 아니 제대로 좀 정착을 해야 되지 않을까, 뭐가 됐든 그런 생각입니다. 그래서 뭐 오늘의 짧은 일기 마치겠고요. 아, 지금 뭐 눈이 거의 뭐 반 감기 정도인데 지금 두 시 반이에요. 두 시 반. 보이나? 두 시 반. 그래가지고 자, 뭐 이게 영상 다 찍었고 이제 자러 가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